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유튜버 퀸 60대 못말리는 킴여사, 오늘 여러분들과 또 얘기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제 캐릭터였죠. 이게 처음에. 사실 이거 혼자 동영상 찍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호흡도 맞추고 반주를 넣느라고 쓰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제가 늘 즐기는 샤넬 넘버 19을 뽕뽕 뿌리고 기분 좋게 오늘 동영상 첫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김 여사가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말이죠. 김 여사가 이제 명함을 만들었어요. 시니어 유튜버. 유튜버에서 시니어 유튜버를 검색해 보세요. 이러면서 제가 명함을 만들어서 저를 이미지 메이킹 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기까지는 저는 지금 제 일을 굉장히 즐기고 있다 그랬죠. 저는 요즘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입은 이 그 헤어밴드, 여러분 추억의 헤어밴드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가씨 때 20대 때 땡땡이 문화, 추억의 땡땡이 문화 이 헤어밴드 하고 다녔던 기억나시죠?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옛날에 그 남자애들이 많이 쫓아오고도 그랬잖아요. 이 땡땡이 우리 이렇게 해서 긴 머리도 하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추억스러우시라고 제가 이렇게 헤어밴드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명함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앞으로 움직일 건데요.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제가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셀프 명함 만드는 것이 그 사이트에 가면 많아요. 저는 비즈하우스라는 그 셀프 명함 만드는 데를 들어가서 제가 거기에 있는 그 기본적인 그 패턴에 그걸 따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이거 놓고 저거 놓고 만들어가지고 해봤는데요. 제가 이제 시니어 유튜버라서 이렇게 유튜브 아이콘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건 제 사진이고요. 제가 포토샵을 해서 제가 이제 만드는 거고요. 제 전화번호도 넣고 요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어봤습니다. 이게 앞면이에요. 뒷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그동안 있었던, 제가 살아오면서 만들었던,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었던 스펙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이 명함을 들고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다가가기도 하고 많은 분들께 유튜브를 즐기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제 아이디어 어때요? 여러분 잘 만들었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용기를 주신 것도 여러분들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댓글과 공감, 구독 이런 것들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친구처럼 매일같이 인사도 나누고요. 좋아요도 누르고 또 그날 뭐 저를 방문해 주셔서 제가 또 답방을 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만약에 채널 있으면 제가 방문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렇게 디지털 문명을 우리가 등에 업고 실시간 시공간을 넘나들면서 우리가 어디에 사든지, 사실 여기서 부산에 사는 사람 만나러 가려면 얼마나 힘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사이트상에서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여러분 이렇게 뵐 수 있고 또 안부를 전할 수 있고 이러면서 요즘 디지털 노마드, 디지털 유목민이라고 그러잖아요. 디지털 시티즌, 디지털 시민이라고 그럽니다. 우리도 발빠르게 우리 시니어들도 디지털 문명의 이기를 등에 업고 우리들만의 문화와 공간을 만들어가는 그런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런 채널을 좀 많이 만들어서 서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인사도 나누는 그런 유튜버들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버는요, 저도 이렇게 찍고 있는데 무조건 찍으면 됩니다. 겁내지 마시고 일단 한번 찍어 보십시오. 오늘은 김 여사가 여러분들께 약간 fresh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헤어밴드까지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의 사랑과 그 다음에 댓글, 공감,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이렇게 힘이 됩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시니어 유튜버 퀸이 되고 싶은 60대. 60대라고 그랬습니다. 못 말리는 킴여사. 오늘 이렇게 한 꼭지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지금 일요일 지금 12시, 1시 10분이네요. 오후입니다. 일요일이 아니고 오늘 토요일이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고요. 제가 약간 말이 어슬퍼도 초보자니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예쁘게 잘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